확인.
<laughs> 네.
<clears throat> 루시 없나 본데?
근데
2층 갈까?
뒤돌아서
2층 가실? 너 화물 밀고 가자.
뒤돌아서 1번
2층.
저 루시필.
2층 가자, 2층, 2층 가자, 2층.
나 껴, 나 껴, 나 껴줘, 나 껴줘, 나 껴줘, 나 껴줘.
자리야님.
<laughs> 졌어 나.
어, 뭐야.
아, 하나 없어요. 좀 빼자.
어, 밀고 온다. 라인 뭐야?
아, 나 잤어. 미안해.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얘들아.
아니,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힘들어.
좀 주세요.
심상이 많아. 어, 돌리겠는데, 저러면?
어, 느려. 형들 2층 몰라?
존나 느리긴 하다.
2층? 왼쪽 2층 몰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우리 야타까지 오고 가자. <clears throat> 내려갈 때 주방 주세요. 내려갈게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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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디서 자리야? 안 돼.
아, 개불쌍하네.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아, 나 뽕 쳤으면 바로 죽네. 죽고 갔었어.
아, 느려.
아, 미안해요. 아, 아. 오케이. 라인 죽겠다.
자리야 떨궜어.
라인 사나, 저걸? 방금 내리지 마, 방금 내리지 마. 뒤질 것 같아.
그래, 하나 오고 가자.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앞으로 좀 당겨주실래요? 아,
지었어, 지었어. 아, 라인아, 나를 때리면 어떡해.
걸렸네.
<clears throat> 상대 망치 있을 텐데. 자리야 루시우 눕혀놨어. 방벽 관리 안 한다 얘.
아니, 힐 줬어, 루시.
아니 이거를 밀고 들어오네.
할만한데? 야, 누가? 야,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화물에 루시우 있어요?
할만해, 한번 버티게 해봐. 버티다 뻥치면 내가 바로 줄게.
자리야님 열심히 좀 공격해봐.
야, 이거 라인아 못하면 알지? 아, 이거 안 돼? 어? 오케이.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뒤지면 끝나, 게임. 아이고.
가자 가자. 먼저 가야 될 듯. 이거 터치 루시우님 터치 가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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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터치하러 간다. 빨리 가줘야 돼. 루시우 때려.
어?
어? 왜 안 나왔어 루시우? 어이가 없네.
와, 이걸.
이걸 초월 써버린다고?
이걸 지려.
힐 밴 막았어. 망치겠다. 그지?
난 방금 들어봐.
막았어. 자랴 자랴 자랴. 방법 없어요. 라인 계속.
일단 밀고 보자.
오씨 뭐야. 자랴님 우리 2층 먹자 2층. 거기 혼잔데?
<laughs> 퇴물이야.
라더 다 내려갔는데.
야, 나 껴줘.
저희 내려갈까요 자랴님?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아, 라이너.
화물 안 붙네. 까비.
제가 탱할까요?
제가 자리할게요.
안 하실 분 없나 이거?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여기 소황씨 오케이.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어이. 애들 돈다. 2층 2층.
이거 자리 내주면 안 되는데, 이거?
저 앞에. 어, 꼈다, 미안. 야타 컷. 아, 루시우 딱 필인데. 디바랑. 까비.
어, 뭐, 뭐.
붙어야 되는데.
터치마, 터치마. 못해야 돼. 안 넣었다.
어,
어, 막턴이야, 저거. 막턴이야.
자탄에 펑라인에서 망치 채우죠.
아, 라인 뒤돌아서 이거 갈래, 나? 뒤돌아서 가자, 라인. 아, 그렇게 안 돼. 아, 그럼 너무 맛있는데?
망치 오겠다. 화물 터치해야 돼.
아, 케어줘.
둘 잘라놨거든. 자리야 케어 가능?
나 죽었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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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바, 시바.
이거 상대 망치 있어요.
이거 화물 봐주실래요? 저 위층에 자리 잡을게. 라인님 천천히 가.
망치 하나로 이득 봐야 돼. 망치. <clears throat>
내려갈게.
아,
안 왔어. 화물, 화물, 화물. 이제 끊었어. 자라필, 자라필.
야, 뒤 라인.
자탄 채웠어요. 천천히 할게.
야, 뒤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잡아줘. 아이고.
바꿔 바꿔.
루시님 나 데려올 수 있나 이거?
자탄 쓰고 자폭 따로따로 쓰죠. 우리 시간 너무 많다. 상대 비트 없거든? 초월 있나? 힐 밴 아껴보실래요?
나 저 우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나님.
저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라인이 천천히 해야 돼.
안
갈게.
먹히지 마 먹히지 마 먹어.
라인 라인 때려봐. 라인 녹여 녹여 녹여. 부조화 없잖아.
우리 그냥 씨 들었다.
녹여. 라인 녹여버려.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백도 조심하고. 여기서 싸우자 여기서. 화물 여기 라인님 다리에서 싸우자 다리에서. 이거 자폭 던지고 망치.
루시만 조심 루시 조심하면서 가야 돼.
자폭 먼저 가야 돼 상대보다. 애들 궁 많아. 먼저 먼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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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괜찮아 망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쳤어.
이거 어디 갔지? 우리 야타 없어졌다. 앞에서 하자 앞에서 계속. 우리 궁 파밍해야 돼. 우리 비트 있다 비트. 루시오 낙사 조심하고. 여기서 자탄 먹으면은 진짜 이기는 거야 디바님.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거 화물 붙어야 돼. 천천히 붙어 천천히 붙어. 앞에 터치하면 터치하면 돼.
나 죽어.
괜찮아 괜찮아.
저기 라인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왜? 와. 진짜 루시 아 그렇다.
수고요.
수고요. 할만한데? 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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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버텨 버텨 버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요?
시간은.
우리 아나 물려.
아, 야, 야, 안아 거기 빼봐. 야, 나 켜줘, 나 켜줘. 나 빼봐, 빼봐.
아 이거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씨, 다 넣었다.
아, 이거 이게 봐줘야 되는데 이거.
화물 봐야 되는데.
터치만 터치만 루시우가 할 거야. 루시우가 터치하고 있으니까 버티기만 해봐 그냥. 아까비.
최고의 플레이.
<laughs> 이렇게.
동시 처치.